깨미 깨미 부카채카 깨미 깨미 부카채카. 궁금한 게 정말 많아. 왜? 알고 싶은 것도 많아. 뭐? 우리는 궁금해 마을의 친구들. 깨미 깨미 부카채카 깨미 깨미 부카채카. 뭐든지 찾아줄게. 뭐든지 알려줄게. 깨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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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카채카.
음, 아, 오, 음.
깨미, 거기서 뭐해?
깨미, 거기서 뭐해?
<laughs> 깨미 책 열심히 읽어서 부카채카처럼 똑똑한 오리 될 거야.
뭐?
어?
위그 깨미, 넌 오리가 아니고 공룡이라고. 공룡.
어? 아니야, 깨미. 오리 맞아, 맞아.
아이 참, 아니라니까. 봐, 너 우리처럼 넓적한 부리 있어?
음, 없어.
그럼 우리처럼 넓은 갈퀴 있어?
음, 없어.
우리처럼 토실토실한 엉덩이는?
응? <laughs> 이거?
그건 꼬리지.
그것 봐, 넌 오리가 아닌 게 분명해.
음.
음, 가만. 부카, 우리 깨미한테 공룡 친구들을 보여줄까?
응? 와, 좋은 생각인데? 닮은 친구들을 보면 자기가 공룡인 걸 알게 될 거야.
좋아. 그럼 뭐든지 알려주는 그루터기로 출발!
출발! 아리송송, 아리송송, 알고 싶고 보고 싶고 찾고 싶어. 예! 그루그루 탁탁!
야!
부카 부카 북북, 난 이 북으로.
채카 채카 책 책, 난 책으로.
공룡 친구들 찾기 검색 시작!
검색 시작! 어디지? 어... 찾았다!
벌써?
응, 짠! 공룡 백과사전. 풀을 먹는 초식 공룡들이 이 안에 다 있다고. 자, 깨미, 준비됐지?
음, 좋아, 좋아. <laughs> 깨미 깨미 책 속으로 야!
우와, 멋지다. 어? 우와, 귀엽게 생겼네. 누구지?
내가 누구냐고 그걸 알고 싶어? 어?
프로토케라톱스야. 머리가 크고 입 모양은 앵무새 같지. 코에는 뿔처럼 생긴 돌기가 있고 풀을 먹고 사는 초식 공룡이야.
음, 시원하다. 물을 많이 먹어야 피부가 좋아진다고. 음, 맞아, 맞아. 어, 어, 저기 우리랑 닮은 애가 있네.
아, 음, 나 말하는 거니?
트리케라톱스야. 머리에 뿔이 세 개 달려있는 초식 공룡이지. 이 뿔로 적을 물리치곤 했어.
우와, 뿔? 깨미도 뿔 있는데.
음, 깨미? 그게 누구야? 아, 어디 한번 볼까? 아, 아, 닮았네. 코에 있는 뿔이 닮았어. 반가워.
아이고, 닮기는 우리를 더 닮았지.
응?
스테고사우루스야. 등에 커다란 뼈로 된 돌기를 가진 초식 공룡. 꼬리에 있는 가시로 적을 물리치곤 했어.
우와, 뾰족뾰족 등이 깨미랑 닮았다. <laughs> 우와, 누구지? 이렇게 큰 공룡도 있었나?
부경고사우루스야. 이십 미터가 넘는 아주 커다란 초식 공룡이지.
우와, 목 정말 길다.
응? 뭐야? 난 풀 먹을 때 시끄러운 걸 제일 싫어하는데 누가 이렇게 떠드는 거야? 어?
우와, 아니, 전 떠든 게 아니라요. 아, 모르겠다.
<laughs> 걱정 마. 부경고사우루스는 초식 공룡이라서 깨미를 잡아먹진 않을 테니까.
어...
공룡 중엔 친구를 잡아먹는 육식 공룡도 있거든.
으아, 무서워, 깨미.
<laughs> 하지만 멋지기도 해. 자, 그럼 이 부카가 육식 공룡들을 소개해주지. 깨미, 준비됐지?
우와, <laughs> 좋아, 좋아. <laughs> 깨미, 깨미, 이북 속으로 야!
으쌰! 어? 저 위에 누구지?
야오! 보면 몰라, 공룡이지.
벨로키랍토르야. 몸은 작지만 사냥의 달인이라고 불리는 육식공룡.
우리 사냥 실력을 한번 보여줄까? 공격 개시!
<laughs> 오늘은 누굴 사냥하지? 어디? 여기 올라서서 보고 목표물 발견! 치타우사우루스 거기서!
어? <laughs> 조그만 몸으로 어딜 감히?
작다고 무시했어!
어, 어, 어머나, 내 다리!
마지막으로
아! 졌다. 어, 우와, 정말 사냥의 달인이네.
아,
우와, 예쁜 새다.
뭐야, 난 새가 아니라 공룡이라고. 이렇게 멋지게 나는 공룡 본 적 있어? 미크로랍토르, 날개 달린 공룡이야. 곤충을 먹고 살지? <laughs> 난 숲의 공주라고 불릴 만큼 예쁘다고. 야, 야.
우와.
배고픈데 어디 먹을 것 좀 없나? 음.
우와, 타르보사우루스다. 최고로 무서운 육식공룡이야.
어디 요놈을 먹을까? 저놈을 먹을까? 요놈!
으, 맛있다.
으아, 무서워.
뭐 무섭다고?
엄마야.
더 무서운 걸 보여줘. 와!
한 번 더!
으아, 무섭다.
<laughs> 깨미, 타르보사우루스가 그렇게 무서워?
응.
우리 깨미도 빨리 뿔이 자라면 좋겠다.
<laughs> 뿔 자라면 타르보사우루스 꼭 찔러줘야지. 나는 깨미사우루스다. 꼭!
깨미사우루스?
깨미사우루스?
<laughs>
어, 우와, 깨미 카드다.
어? 타르보사우루스랑 깨미네?
어? 우와, <laughs> 깨미 카드 여기다 붙여야지. <laughs> 야.
찾았다.
오,
알았다. 예! 풀을 먹고 살던 초식 공룡.
멋진 육식 공룡. 찾았다. 찾았다.
깨미 카드 모아서 똑똑한 오리. 아니 아니 공룡 될 거야. <laughs>
응? <laughs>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응? 이리 나와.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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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미, 뭐 하는 거야?
깨미, 뭐 하는 거야?
음, 여기.
어?
어? 어? 누구지?
왜? 아, 누가 숨어있네?
어, 야, 이리 나와. 나와.
음, 방법이 있어.
아하!
아,
응? 냥. 나왔다!
나왔다.
아우, 근데 흙투성이네.
정말? 너무 지저분해. 너 이름이 뭐야?
어? 뭐야? 이름이 뭐냐고? 어? 뭐냐고? 아, 참, 안 되겠다. 우리 얘 목욕부터 시키자.
음, 좋아. 근데 이 똑똑한 채카가 알기로는 친구들마다 목욕하는 방법이 다 다른 것 같던데.
그래? 그럼 다른 친구들이 어떻게 목욕하는지 한번 찾아볼까?
좋아. 그럼 뭐든지 알려주는 그루터기로 출발!
아리송송, 아리송송, 알고 싶고 보고 싶고 찾고 싶어. 예! 그루그루 탁탁! 아우, 와우!
와우!
부카 부카 북북! 난 이 북으로!
채카 채카 책 책 난 책으로!
친구들의 목욕 방법 찾기 검색, 시작!
검색 시작!
찾았다!
우와, 정말?
응! 재미있는 동물 친구들의 목욕법. 자, 한번 구경해볼까? 깨미, 준비됐지?
응. <laughs> 좋아, 좋아. <laughs> 깨미 깨미 이북 속으로 야!
우와, 고양이네. 뭐 하는 거지?
<laughs> 지금 세수하는 거야. 앞발에 침을 묻혀서 얼굴을 닦는 거지. 아, 나 너랑 할미새도 목욕한다.
이 홍학의 목욕법도 한번 볼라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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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목욕의 진수는 내가 보여주지.
호반새는 물에 몸을 담갔다가 털고르기를 하면서 목욕을 해.
코코코코코코코. 어우, 시원하다. 호호호호.
이번에는 매야. 어떻게 목욕하는지 봐봐.
어디가 좋을까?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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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엉덩이부터 씻으면 기분 좋아. 아, 시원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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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음. 아, 자, 이번엔 세수도 한번 해볼까? 음, 골고루 골고루 여기저기 구석구석 목욕하자. <laughs>
<laughs> 호들갑 떨기는 목욕하면 이 정도는 돼야지. 뜨끈뜨끈한 물에서 이렇게 이도 잡아주고. 어우, 시원하다.
어디 깨미도 한번? 으아, 시원한 게 아니라 뜨겁잖아요. 아, 뜨거워.
<laughs> 깨미, 괜찮아?
어, 깨미, 뜨거운 물 싫어, 싫어.
<laughs> 그럼 이번엔 이 채카가 다른 방법으로 목욕하는 친구들을 소개해주지.
다른 방법?
음, 자, 깨미, 준비됐지?
와, 좋아, 좋아. <laughs> 깨미 깨미 책 속으로 야! 우와, 코끼리 정말 많다. 응? 근데 진흙에서 뒹굴면 어떡해?
코끼리들은 지금 목욕 중이야. 진흙을 묻혀서 나쁜 벌레들을 쫓는 거지.
오, 난 진흙 목욕이 정말 즐거워.
진흙 목욕하면 피부도 좋아진대요. <laughs> 자, 이제 목욕 끝. 아우, 아우, 어, 난 줄 알았지. <laughs> 재밌다. 이번엔 정말 목욕 끝.
음, 진흙 목욕하면 내가 빠질 수 없지. 아이고 시원하다. <laughs> 더러워 보인다고? 하지만 이렇게 해야 벌레들이 도망간다고.
나도 봐라. 흙으로 목욕한다. 뭐?
난 흙은 아니지만 모래 목욕을 하지. 이렇게.
어, 깜빡했다. 나도 모래 목욕도 한다고. 기생충을 쫓는 거지.
우와.
너도 모래 목욕 해볼래?
아, 안녕, 안녕.
이리 와.
야.
하하, 깨미, 모래 목욕 좀 해보지 왜.
아우, 모래 목욕 싫어, 싫어.
<laughs> 자, 그럼 이제 이 조그만 친구를 목욕시켜볼까?
좋아. 물 아니면 모래, 어떤 게 좋을까?
어? 아...
응?
어? <laughs> 목욕하자. 하자. <laughs> 하자. 얘 좀 봐. 깨끗해졌어.
우와, 흙이 풀풀풀 다 떨어졌네.
어? 우와, 귀엽다.
아, 귀엽다.
<laughs> 계속 말을 따라하네.
따라하네?
너 이름 몰라?
몰라?
음,
좋아, 이 조그만 친구 이름을 따라라고 부르는 게 어때? 자꾸 따라하잖아. 에? 따라 따라. <laughs>
좋아.
좋아. 와, 깨미 카드다.
아, <laughs> 목욕하는 깨미인데?
<laughs> 어? 음, 음, <laughs> 여기다 붙여야지. <laughs> 자,
찾았다. 알았다. 동물 친구들의 목욕법, 재미있고 멋진 목욕법. 찾았다. 찾았다.
깨미 카드 열심히 모아서 똑똑해져야지.
따라도 똑똑해져야지.
뭐?
뭐?
따라도?
따라도?
<laughs>
궁금한 게 정말 많아. 왜? 알고 싶은 것도 많아. 뭐? 우리는 궁금해 마을의 친구들. 깨미 깨미 부카채카 깨미 깨미 부카채카. 뭐든지 찾아줄게. 뭐든지 알려줄게.